도망쳐 보시죠.
최강의 해골이다!
도망쳐 보시죠.
최강의
그분을 위해
목마르다고. 도망쳐 보시죠.
그분을 위해
최강의 해골이다!
목마르다고.
무럭무럭 자라라!
도망쳐 보시죠.
최강의 해골이다!
도망쳐 보시죠.
그분을 위해
목마르다고.
최강의 해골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목마르다고.
최강의 해골이다!
도망쳐 보시죠. 목마르다고.
그분을 위해
최강의 해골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목마르다고.
최강의 해골이다!
그분을 위해
도망쳐 보시죠. 목마르다고.
무럭무럭 자라라! 최강의 해골이다!
그분을 위해
도망쳐 보시죠.